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구독, 좋아요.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po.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필리핀은 빈민가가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필리핀에 살아보면 빈민층보다는 부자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저기 지금 화면을 보면 지붕 위에 뭔가 패널이 한 개 더 올라가 있는 게 보이죠? 태양광입니다. 태양광. 저 집은 전기세를 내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일조량이나 뭐 일사량 뭐 이런 걸 좀 보게 되면, 제가 약간 전문 지식을 가지고 이렇게 봤을 때는 설치하는 방향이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는데, 어쨌든 부자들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여기도 부자들이 많습니다. 여기 전부 다 필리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들인데, 여기 눈앞에 보이는 요 땅도 판다고 내놨는데 스퀘어 미터당 4만 페소입니다. <laughs> 뭐 평당 300만 원이 넘어가는 수준의 땅입니다. 필리핀에 이런 땅에 살고 있는 필리핀 사람들은 상당히 부자예요. 지금 저기 또 보이는데 보입니까? 저기 띠목이라는 subdivision인데 저기도 지금 태양광 설치한 집이 보이고, 물론 제가 전문가의 입장으로 볼 때는 설치하는 방향이나 뭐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집뿐만 아니고, 아이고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네. 여기 그 옆집, 이 집도 보면 요 위에 보입니까? 한 겹이 더 있죠, 지붕 위에. 여기 보면 한 겹이 더 있습니다. 저기도 태양광 패널이 올라가 있고, 그렇습니다. 현재 여기 필리핀은 전기세가 상당히 비싸요. 그러다 아무튼 오늘 태양광 얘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 오늘은 저희 손님의 어떤 요청으로 인해서 부동산을 좀 보러 가야 됩니다. 클락으로 갑니다.
며칠 전 총기 강도 사건의 피해자분께 깊은 애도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지금 저희 손님들 중에 수익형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좀 알아봐 달라고 해서 보러 갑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선밸리 회원권, 코리아 회원권, 미모사 회원권, 이제 이 회원권도 좀 알아봐 달라고 해서 현재 알아보는 중입니다. 혹시 회원권 현지에 계신 분들 중에 뭐 조금 급하게 팔아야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자, 홈 K마트 여기서 뭐 담당자분 한 분과 미팅을 하시기로 했으니 here parking parking.
청소가 안 돼서 청소를 금요일에 할 건데 어제 제가 여기 잠깐 좀 일부 수리한다고 그래서 좀 지저분한데 이거 지금 어제 이 타일 좀 떨어져서 타일 어제 제가 붙이고 가고 그다음에 소파는 요거 천가리 할 거고요.
예. 네. 아, 네. 천가리 해야 되고,
이거 소파는 천가리가 17,000 페소인가 견적 어제 받고 그다음에 금요일에 청소하고 나면 구조만 보시면 됩니다. 이거 그래서 여기 이제
예, 구조만 그냥. 원래 여기가 그러면 중국인이 살던데, 한국인이 살던데고.
아니 한국분이 사셨어요. 요거 일부러 저기 위에 거는 안 띄고 놓으신 거예요. 중국 거는 한국분이 계셨어요.
아, 그렇구나.
이 보시면 다 한국 분들이에요. 빨간 낙지도 막 여기 다 한국 거잖아요.
예, 예, 예.
한국 분이 몇 년 사셨어요.
그렇구나.
예전에 코로나 전에 그때 중국 사람이 살았는데 일부러 안 띄시고 놔두시더라고요.
야, 예,
일부러 그거 중국 사람인 척 하신다고. 근데 여기 2.5룸이라는 게 요거 때문에 0.5룸이었는데 이게 아떼방이라고 하지만 너무 잘 돼 있거든요.
예.
사실은.
맞네.
창고로 쓰셔도 되고, 예, 예, 아까운 방, 아떼로 주기 너무 아까운 방이거든요.
화장실 있고 창고로 쓰기엔 너무 아까운 방이네. 예. 그러네.
그래서 제가 2.5룸으로 하는 건데.
예. 2.5룸. 클락 힐스 빌리지에 현재 매물들이 분양가보다 더 저렴하게 나와 있는 매물들이 있네요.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보고 왔고, 일단 주변 인프라는 여기 한국 홈 K마트가 있습니다. 있고 음식점도 있고요. 이쪽에 음식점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그리고 뭐 치안 상태는 클락 아니라서 뭐 말할 필요 없이 안전하고 상당히 괜찮습니다.
제가 오늘 혼자서 돌아다니는 게 아니다 보니 촬영을 모두 다 해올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클라이언트 분께 전송해 드리는 사진이나 영상들은 충분히 확보를 하고 와서 오늘 이제 남은 내용들은 집에 와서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수익형 부동산을 원하셨기 때문에 수익형 부동산을 찾아서 지금 현재 세입자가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세입자로 인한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부동산을 찾아서 보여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선택은 우리 손님분, 클라이언트 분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오늘 주변에 부동산을 조금 돌아보고 그리고 부동산 관계 되신 분들과 이제 대화를 좀 나눠보니 호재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게 빠르게 조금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정보가 조금 느려가지고 늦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나중에는 큰 갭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것 같다라는 게 부동산 전문가의 얘기입니다. 예, 투자에 대한 성과는 충분히 있을 것으로 사료가 되고, 그냥 아무것도 지금 모르고 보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얼마를 투자하면 얼마의 수익이 나는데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은 아래에 자막이 나오죠. 예, 카카오톡 아이디 친구 추가를 하시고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앞에 잠깐 나왔지만 태양광 관련해서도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po.